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박입니다. 와, 너무 덥다. 짧게 상황 설명드리면은 여기는 회사고요. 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그리고 제가 있는 곳은 저희 회사에서 지금 아무도 쓰지 않는 층입니다. 네, 버려진 층이죠. 코로나가 지금 4단계예요. 그래가지고 혼자서 조용히 점심 좀 먹고 싶어서 여기 와 있습니다. 이 매트가 여기 버려져 있더라고요. 제가 또 티슈로 빡빡 닦아가지고 약간 저만의 휴식처? <laughs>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왔어요. 근데 여기가 안 쓰는 층이니까 에어컨을 안 틀어줘서 너무 덥네요. 그럼 점심을 먹어볼까요? 기껏 닦았는데 음식물 흘리고 싶진 않으니까 여기서 먹고 뒷정리 싹 하고 좀 쉽시다. 맛있네. 아우, 쥐나. 결벽증이면 이런 매트에도 못 앉을 것 같았죠? 분명 그런 결벽증 환자분도 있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닦으면은 이렇게 앉을 수가 있어요. 물론 좀 깨끗하게 닦아야 되긴 하지만, 그리고 제가 손대서 저렇게 닦은 곳은 다신 더럽히고 싶지가 않아요. 제가 애써 닦아놓은 게 더러워지면은 굉장히 화가 나요. 큼지막하니 맛있네 아주. 옛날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애초에 저희 집 안에 있는 그런 물건들이 아니면 닦지 않았어요. 이런 버려진 매트? 그냥 팡팡 때려서 먼지 털고 그냥 누웠지. 닦지도 않았어. 그땐 몰랐지 이렇게 심해질지. 이렇게 점점 심해질 줄 알았으면은 초기에 좀 신경을 쓸 텐데. 에휴. 이런 밖에 버려진 매트도 툭툭툭 털고 쓸 수 있잖아. 그게 정상이잖아요. 그지? 저도 그랬어요. 근데 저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젠 내 것도 아닌 버려진 매트조차도 빡빡 닦고선 써야 되는 수준까지 왔고, 그리고 내 것도 아닌데 음식물 흘릴까봐 여기서 먹지도 않고. 가끔 막 두려워요. 나중에 치료받을 때 이 생각이 안 고쳐질까봐. 그럼 다시 재발할 수밖에 없잖아요. 아휴, 쓰레기는 버려야지. 그럼 쓰레기 좀 버리고 입 좀 닦고 올게요.
자, 아이고, 아유 좋다. 좀 덥긴 하지만 최근엔 너무 혼동스러워요. 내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정말 틀린 건가? 막 그런 생각이 막 들면서 되게 혼란스러워요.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하나 예를 들어 드리자면은, 저는 무언가를 먹고 나서 입을 무조건 닦아야 돼요. 물로 싹싹 닦고, 그리고 혹시라도 기름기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휴지도 싹싹 되게 동시에 하는 편이에요. 페이퍼 타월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물 이렇게 살짝 해서 빡빡빡 닦고 물로 싹싹싹 하고, 이게 일상이 되다 보니까 내가 옳은 것 같은 거야. 막 남들은 안 그런 사람들 되게 태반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잘못된 것 같아. 되게 혼란스러워요. 이것 때문에 전 여자친구랑도 가끔씩 갈등이 있었는데, 여자들은 입에 화장품 같은 거 바르니까 가볍게 닦는 게 이제 끝인가 봐. 거기서 이제 막 갈등이 생기고. 아무튼 요즘 너무 혼란스러워요. 뭐가 옳고 뭐가 그른지, 옳고 그름이란 게 애초에 있는 건지, 다수의 의견이 옳은 거라면 소수의 의견은 틀린 건지, 그럼 그 다수의 의견이 옳다는 것 때문에 소수의 의견이 묵살되어도 되는 건지. 난 일단 소수거든. 이런 질환을 다 갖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 생각이 틀린 건지 맞는 건지, 틀리면 묵살돼도 되는 건지, 아니면 틀려도 존중받아야 하는 건지 막 미치겠어요. 나중에 치료를 받으면 나아질지, 아니면 이 뇌에 박혀있는 생각들이 치료를 받아도 건재할지 굳건할지, 너무 엉망진창이에요. 그럼 저는 좀 쉬다가 이제 다시 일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